저와 함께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찬송하심으로 2025년 1월 5일 온유교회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픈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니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픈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니 없을 것 이리 하시니 주 너를 지키리. 주 아는 것을 드시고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
이어서 찬송가 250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짐 닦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겨주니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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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겨주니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신 예수를 들어 계시네. 십자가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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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겨주니 찬송합시다. 주 앞에 날 씻고 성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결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은 주님 찬송합시다. 예수께 내게 내 평생 가르쳐셨네. 그렇게 그런 주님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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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은 주님 찬송합시다.
오늘 우리가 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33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33장 본문은 구약성경 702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다 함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나로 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아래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보배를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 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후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우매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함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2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징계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6절부터 11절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징계를 당하게 될 때에 낙담할 것이 아니라 이 징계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역대하 33장에서 므낫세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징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징계를 통하여서 징계가 없었다면 알지 못했을 자신의 범죄에 대하여 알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10절부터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아멘.
인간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깨닫는 것만큼 의미 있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므낫세는 바로 자신에게 닥친 환난을 통하여서 그 일을 계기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언 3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부터 14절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과 같이 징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명철과 지혜를 얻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 지혜와 명철이란 곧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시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므낫세와 같은 환난이 있다면 우리는 이 일로 인하여 낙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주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아들마다 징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징계를 통하여서 온전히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시니 우리가 징계 중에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아뢰는 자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깨달아지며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진 자리마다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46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찬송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고 내 즐거운 내 중에 다시 방황하는 어떻게 당신의 날 살리네 길 살리네 길 살리네 날 살리네 길 살리네 살겠네.